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막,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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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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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떨어져, 떨어져.
뭐 물에 빠지셨어요.
이 자식 지금 나한테 쫄았어. 이 자식 나한테 지금 쫄았어, 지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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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어, 쫄았어, 지금. 나한테 쫄았어.
그거야, 그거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 나이스. 방금, 방금 외야 썼는데 끝났어. <laughs> 아니, 벌써 외야 세 번, 두 번인가 세 번 썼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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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알려준 거 하네, 알려준 거 하네, 알려준 거 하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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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고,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좋아, 좋아.
막아, 막아, 막고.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말이야. 이 자식이. Hi. Speak English, please. 철권 가르쳐주는 게 운전 가르쳐주는 것보다 힘들다던데. 아, 감사, 감사합니다. 오빠, 철, 철권 알려주는 게 운전 알려주는 것보다 더 힘들다던데?
응.
그래.
아유, 걱정해.
뭐라고?
그래서 걱정이라고. 일단 철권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
처음부터.
철권.
빌려버렸어.
카타리나, 아, 폴.
폴이 쉬워?
폴 쉽지?
폴이 쉬워?
쉬워.
알았어.
안 돼, 잠깐만.
아, 뭐야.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아, 왜, 근데 뭐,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봐. 붕권 같은 거 되는지 나 해봐야지. 아무, 아무거나 해봐.
너 삐로링 했어.
골라봐.
뭐,
일단은,
반응이 안 좋은데. 일단 폴부터 시작이라. <laughs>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응.
밑에서, 밑에서 앞으로, 밑에서 앞으로 이렇게 한 바퀴 해봐, 반 바퀴.
뭐, 이렇게?
어, 방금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갔잖아.
이렇게? 아.
이게, 이거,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눌러.
잠깐만. 이게, 이게 왼손, 오른손, 왼발, 오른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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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하고?
어, 그렇지. 재능충이네. 바로 성공하네.
어, 이거?
어, 좋아. 그게 붕권.
어,
그러면은,
응.
그, 밑으로 오른발.
아, 팔, 어. 밑으로 오른발? 이거?
어, 그냥 그거를 동시에 눌러. 어, 그렇게.
이거?
그거야.
이거?
어, 그거 한 다음에, 그거 하고, 오른, 오른손, 양손.
잠깐만, 어려워. 아, 나 이거 이쪽으로 껴야겠어. 오빠 말이 잘 안 들려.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야, 잠깐만, 잠깐만. 이 콤보 알려주는 거지, 지금?
아니, 그냥
하나씩 알려주는 거야?
폴 기본기.
이거, 이거랑 뭐?
폴 기본기. 어, 그거 하나 오른손.
알았어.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오른손?
그거 하고 바로 오른손. 바로 그냥 따닥. 어, 그, 오케이. 그 다음에 양손. 딱딱딱. 그냥 바, 바, 바로 눌러. 그 다시.
잠깐만. 이거,
아니야, 바로 눌러. 기다렸다 누르지 말고 따닥딱딱.
아, 이거 나 있잖아. 이거 더 높게 못해? 의자?
할 수 있어.
해줘.
일단은 그 다시 그냥 바로 눌러. 바로 딱딱딱딱. 그냥 양손도 막 눌러. 그냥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 기다리지 마. 됐어.
이렇게?
이건데 이제 이거를 섞어서 쓰면 돼. 방금 첫 번째 거랑 지금 알려준 거 두 개.
잠깐만. 안 되는걸? 안 되는걸? 아, 어떻게 했지, 이거, 오빠?
뭐 그거 그냥 바로 따라라. 아니, 그거 계속 눌러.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계속 눌러 그냥 버튼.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다시 해봐.
아, 알 것 같아.
해봐.
지금 했어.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해보자. 그 이삼육으로 들어가잖아. 웨이브 안에서 들어가잖아.
이거?
어, 그렇게 들어간 다음에 병역장 쓰면은 그 아래 오른발, 어, 그거, 그것도 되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웨이브로 들어가서,
이게, 이게 핵심이야?
어, 핵심이야, 이거 핵심.
근데 이게 핵심인데 이게 어렵다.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돼. 그냥 사, 스르륵 해, 스르륵.
아, 스르륵? 아, 스르, 아, 스르륵.
아니면 그냥, 오케이. 그 다음에 발차기, 오른발. 오케이. 됐어. 그럼 여기 나오지.
응.
그래서 네가 지금, 어, 잘 입력하는데 왜 안 나가냐? 다시 천천히 해봐. 그렇지. 어? 잘 되는데 왜 안 되지? 버그인가?
잘 되고 있던 거지?
아, 그러니까 원래 그 command는 저게 맞는데 일인가요?
좀, 잠깐만요.
안 돼. 시작하자마자 바로 풀?
이쪽 손으로 하니까 완전 잘 돼.
아니야, 그쪽 손으로 하면 안 돼.
<laughs> 이쪽으로 하니까 안 돼.
그럼 폴하지 말자. 웨이브 하지 말자. 아,
어려운 것 같은데, 얘가 더?
하, 어떤 타이밍에 맞춰야 잘 맞췄다고 소문이 날까? 아, 됐다! 아, 아, 오빠 하면 됐어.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오빠?
응, 응.
왜 이걸로, 이걸 알려줬어, 나한테?
아, 쉬워. 제일 쉬워. 그거 못하면은 철권하면 안, 철권하면 안 돼. 하, 다시 해봐. 그렇게 너무 느려. 그냥 됐지? 다시. 여기서 뒤 왼발까지 맞춰, 이렇게.
근데 있잖아.
응.
너무 길면 나 까먹는데?
아니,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는 콤보야. 거의 다른, 다른 것도 다 비슷하게 때릴 수 있어. 이렇게 많이 써주시고요. 아, 그냥 게임합시다. 들어가 봐.
맞아.
어, 맞는, 끝 맞는 사람들. 오, 나이스. 그거야. 그거야. 오케이. 시작해.
아, 나 너무, 너무 긴장되는걸? 너무 긴장나는걸? 오빠 빨리 옆에 일로 와.
<clears throat> 음.
왜? 왜? 잘하는 사람이야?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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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강등, 그 상대방 강등이야. 이거 충분히 현진이야, 현진, 현진.
아, 나 이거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어떻게 스킵해? 아, 나 무서워.
됐어, 됐어, 됐어.
무서워.
원투, 원투, 원투.
아, 무서워.
원투.
아, 무서워.
달려가서 원투해. 나이스. 원투해, 원투. 아까 알려준 거 콤보, 아까 알려준 콤보 써.
무서워. 개 무서워.
아야, 진정해.
어머야. 알았어, 오케이.
진정하라고.
진정, 진정.
어, 아까 알려준 거 써.
진정하고. 잠깐만.
그렇지.
아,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때린 거, 때린 게 중요해. 좋아, 좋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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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때리는 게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그렇지.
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박수를 왜 쳐, 갑자기.
<laughs> 저거 뭐야?
아, 이거는 그 행진을 피해야 되는데.
아, 개 짜증나게 하네. 어, 아, 아씨.
오케이.
너무 당황했어. 안 돼! 잠깐만. 누구야, 이씨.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laughs> 안 돼.
아, 상대방 잘하네.
잘하겠지. 나 완전.
오케이. 오, 나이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안 돼!
위로, 위로 오른발, 위로 오른발.
어!
아, 위로 오른발 했으면 맞았는데.
어, 뭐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아, 막아, 막아. 밑으로, 밑으로 가드, 밑으로 가드.
아니, 어떻게 해, 너.
어, 됐어, 됐어.
우, 우, 우.
점프, 점프 오른발, 점프 오른발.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진정해, 진정해. 너무 빨라, 지금. 너무, 너무 느려.
<laughs> 아, 어쩌라는 거야.
아, 까비. 야, 이거 할만한데?
뭐가 할만해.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다시, 고, 다시 해봐.
아, 싫어, 이 사람.
아니.
가자. 아,
됐어, 됐어. 밑으로 가드, 밑으로 가드. 됐어, 됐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그냥, 이 자식이.
그렇지.
아, 씨. 알았어, 알았어, 죄송합니다.
그, 기술이, 기술을 합쳤으면은, 오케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하다고요. 죄송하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하다고요. 개무서워. 아니, 나 밑에 가고 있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 이 사람은 어떻게 할만하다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근데 할만하다고?
아니, 그, 그, 커키.
어, 뭐야, 나 이거, 뭐야? 오빠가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잠깐만.
컷, 컷, 그냥 커킹 왔어.
아, 잠깐만.
그 위로, 위로 오른발.
오케이, 알았어.
그렇지.
이거?
그 막, 그 막히면은, 막히면 가만히 있어.
안 돼.
막히면 가드해, 뒤로.
아, 안 돼.
막히면 뒤로 가드해. 그래서 주먹 눌러가지고 그 이렇게 넘어지잖아. 넘어지면 주먹을 누르면 일어나거든.
응.
어, 넘어지면 왼손을 눌러.
응.
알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씨. 아, 잠깐만. 아, 진짜 못. 이씨. 이 사람이 이제 아예 커트를 못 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빨리 다른 아이디 줘.
아니, 이거, 이거 제일 낮은 계급이야, 사실. 그 밑에 뭐 의미가 없어, 의미가.
아, 씨, 아, 아씨, 들어갈 줄 몰랐다. 아, 들어갈 줄 몰랐어, 지금. 아, 짜증나. 아, 열받는데, 슬슬? 잠깐만, 다, 아, 다시 해. 여기. 다시 해. 하... <laughs> 잠깐만, 괜히 다시 했나? 기다려봐.
오케이, 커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잠깐만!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한 판.
아니, 상대방 좀 하네.
괜히 다시 했나?
어, 지금 오네.
다시 해. 일로 와.
갔다.
갔다고?
어, 갔네.
쥐 이기고 다 이기고 간 거야, 지금?
어.
와, 다시 또 만나봐. 만나봐라. 아, 짜증나네.
원투 뭔지 알지? 왼손, 오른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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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투가 맞았다. 원투가 맞았으면은 커킹. 원투가 맞았으면 커킹.
응, 응, 응.
원투가 막혔다. 그럼 뒤로 가드. 오케이?
철권 특화남 인정. 안 돼! 아니, 어떻게 푸냐고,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떻게 푸냐니까? <laughs> 괜찮아가 아니고? 알려달라고.
<laughs> 그냥, 그냥 왼손이랑 오른손, 왼손 누르면 돼.
개짜증나니까, 지금. 아, 안 해. 얘랑 안 해. <laughs>
어, 드라. 삼 단 십오 승. 야, 할만해. 현지인이야. 할만해, 할만해.
웃기고 있어.
아니, 진짜로. 강, 심지어 강등이야. 둘 다 강등이야. <laughs> 이번 판 지면 강등이야. 이겨야 돼.
아, 이거 자존심 싸움이다. 강등, 강등, 응? 위기. 자존심 싸움. 한번 가보자. 이거, 잠깐만. 아, 나 근데 너무.
나이스. 오, 뭐야.
오, 오, 할만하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개잘하, 개잘하는데?
오, 잠깐만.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그거야. 와우. 뭐야. 걔 개잘하는데?
아, 너무.
밑으로, 밑으로 왼발 한 다음에.
잠깐만.
뭐야.
아, 밑으로 왼발?
내가, 내가 알려준 거 뭐야. 그, 그, 마, 맞았으면 가드해.
아, 잠깐만, 잠깐만.
맞았으면 가드.
아,
맞았으면 가드. 오케이.
아,
밑으로 왼발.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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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는데?
안 돼! 잠깐만. 아, 나 그냥 카타.
나이스.
아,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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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까비, 까비. 아, 근데 이제 할만하잖아.
아니야. 이길 수 있어.
그지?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막아, 막아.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막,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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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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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물에 빠지셨어요.
아, 잠깐만. 아, 좀 웃기지 말아봐, 지금. 아이! 아니야, 이거 질 수 없다고. 잠깐만 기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 지금.
<laughs> 개잘 맞추네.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 이거 어떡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드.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씨.
야, 이거, 이거야. 일어나잖아. 살거든? 살거든?
어, 어, 어. 빨리 말해.
이거, 이거, 이거.
뭐, 뭐, 뭐. 아.
앞으로 대각선 양손. 앞으로 대각선 양손.
아, 잠깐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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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까비. 아, 레아 이거 단축키 해놔야겠다.
아, 이거 진짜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 지금.
오케이. 달려가서 오른손. 달려가서 오른손. 그렇지. 오, 나이스.
안 돼.
오른발, 오른발, 왼발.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막아, 막아, 막아.
오른발, 왼발?
나이스. 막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도 지금 나처럼 겁이 많은데?
그렇지. 커키. 나이스. 좋아. <laughs>
보니까? <laughs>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이 자식이.
아, 이거 커키 있으면 맞은 건데. 까비.
지금 커키 쓰고 있었어.
다시 커키. 그렇지. 뭐야, 이거.
안 돼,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나이스.
살려줘.
밑, 밑으로. 나이스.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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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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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케이, 알려준 거 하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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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알려준 거 하네. 알려준 거 하네.
막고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좋아, 좋아.
막아, 막아, 막고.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말이야. 이 자식이. 기다려봐. 이 자식이. 안 돼, 잠깐만. 살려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아. 커키, 커키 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횡실로 피했어.
살려주세요.
뭐야.
Five, four, three, two, one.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쫄려, 쫄려. 아니야. 아, 아, 아.
개 아깝다.
하, 다시 하자. 제발 다시 하자. 도망가냐? 설마 도망가냐고. 도망가진 않겠지? 아, 도망가길 바랬다, 그냥. <laughs> 도망가길 바랬어. 진짜 이거. 아, 잠깐만. 이 자식이 나 지금 만만하게 보네, 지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고.
오케이. 오른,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제발. 할 수 있다고, 제발. 아씨. 야, 다시 해. 안 받기만 해봐라, 너.
이제 내가 알기로는 이거 일 단 다음에는 강등이 안 되거든? 어, 이거 강등하면은 더, 더 이상 강등될 일이 없어. 어. 그렇지. 나이스. 이기겠는데? 나이스.
이 자식이 한 판은 이길 거야, 진짜. 어?
오, 나이스. 와, 팽신으로 피했어.
우와, 우와. 이 자식 지금 나한테 쫄았어. 이 자식 나한테 지금 쫄았어, 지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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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어, 쫄았어, 지금. 나한테 쫄았어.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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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나이스. 방금, 방금 레아 썼는데 끝났어.
쫄았어.
아니, 방금 레아 세 번, 두 번인가 세 번 썼는데.
이 자식이 지금 나한테 쫄아가지고 지금. 어? 아, 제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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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어, 좋아요?
I'm sorry.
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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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기.
으아, 으아, 잠깐만. 으아, 잠깐만. 하단쪽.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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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아니, 물에 빠지셨냐고요.
<laughs> 아이씨. 아이, 푸네, 이걸? 아, 잠깐만, 죄송해.
아무거나 누르면 풀린다니까.
아니, 왜 지금까지 나 안 풀렸다고요?
그러니까 네가 뭔가 막, 막, 너, 그, 양손을 누른 거지. 아니면은 뒤늦게 눌렀거나. 타임 맞춰서 눌러야 돼, 타임 맞춰서.
아, 나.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이제 짬발하고 커키. 짬발 한 번 하고 커키해. 짬발 한 번 하고 커키.
아, 잠깐만, 저, 아,
아니, 막아, 막아, 막아. 뒤로 막아. 커키, 커키, 커키. 아니, 커키.
아, 잠깐 조용히 해.
나이스. 드디어 이겼다. 커키.
아, 정말 엉망적인, 엉망적인 지금 순간.